회사 퇴직을 하고 나서 공허한 무렵에 이 유튜브 교육을 만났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을 좀 의미 있게 보내자.
나이 들어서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은 용기였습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우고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야 젊게 사는 거잖아요.
영상 자서전은 기적의 엑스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신경을 써서 합시다. 그래서 촬영은
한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미자.
달리다 보면 어느새 눈앞이 펼쳐진 풍경, 바로 보강천 미루나무 숲입니다.
짱이에요.
아이고, 별 말씀을요.
시니어 유튜버 말만 들어도 시대에 발맞춰가는 느낌입니다. 어느 정도 할 줄 아니까 이제 재미가 붙었어요.
제가 칠십이 넘었는데 섬세한 손가락으로 편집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고 아이들도 굉장히 자랑스러워합니다.
제가 만고풍상을 다 겪고 이렇게 살아봤지만은 또 이런 영상을 촬영하고 이런 세계도 있었구나. 열심히 가르쳐 주셨는데 잘 소화를 못 해갖고 <laughs> 젊은 세대하고 좀 같이 따라가야지 않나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전화기 가지고서 주고받고 문자 정도만 했는데 이걸 해보니까 또 자신감도 생기고 뭘 더 배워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가졌어요.
좀 부끄러운 점도 있고 낯설기도 하고 내 자신이 또 화면에 나온다는 것이 상당히 이상해 보였는데 하다 보니까 또 괜찮게 느껴집니다.
시니어 유튜버를 하면서 굉장히 감명 깊은 일도 있고 안타까운 일도 있고 이런 게 인생의 삶에 보탬이 많이 되었습니다. 참 이 좋은 프로그램을 저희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나가는 말로 다 흘렸는데 자서전을 통해서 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그 일상도 그게 하나의 스토리가 되더라고요.
그분이 울면서 말씀을 못 하셨어요. 근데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조금씩 하세요. 그랬는데 천천히 끄집어내시면서 속에 있는 얘기를 점점 더 하시더라고요.
어려운 점, 고민 이걸 퍼냈을 때 저도 같이 행복해진 걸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몰랐던 그 사람의 과거를 발췌해내는, 그러면서 더더욱 더 친근감이 가는.
사실 그렇지 않은데 아, 이 친구가 왜 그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나는 이제까지 사는 게 힘들었다 생각했는데 어렵게 살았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주변에 그 많은 사람들이 참 어렵게 살았다. 그래서 세상은 참 겸손하게 살아야 돼요. 나이 먹을수록 더 겸손해지고 지금 원래 육십다섯인데 새롭게 또 인생을 배우는 계기가 됐지 않나 싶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 걸 보면서 저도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상대방 인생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다고 할까요? 그 얼굴에서도 인생을 보려고 한다? 주름의 깊이도 아, 저긴 또 어떤 사연이 담겼을까? 그 하나하나가 아, 정말 소중한 거구나.
그분들이 일반적인 대화를 나눌 때보다는 실제 동영상을 찍어보니까 아, 저 숨어있는 실력이 대단하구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구나 하는 이런 느낌 때문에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
사람들의 하루하루가 모두 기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영상 자서전 안에 그 기적들이 모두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저는 영상 자서전은 기적의 엑스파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말로는 되뇌이고 지냈는데 카메라가 내게 오고 내가 내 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을 이렇게 풀어낼 때 어, 내가 주인공으로 살지 않았나 봐 라는 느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나라고 하는 인간이 주인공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책임감 있게 늘 말 한번 할 때도 한 번 더 생각하기. 어, 드라마의 주인공은 어때야 되는 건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내 삶을 다시 뒤돌아보고 반추하게 되고 또 자아성찰도 하게 되고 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정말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중간에 그만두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세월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나? 이러면서 내 자신을 자책하면서 그렇게 그만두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참고 인내하기를 잘했다 싶은 생각입니다.
영상 자서전을 한번 찍어보니까 애들한테고 주변 사람들한테고 굳이 말로 할 필요 없다. 이거 하나면은 그냥 편안하게 보고서 아, 우리 부모가 할아버지가 이렇게 살았구나. 충분히 어필이 되고 말 안 해도 될 수 있다.
제가 시니어 유튜버를 하면서 새롭게 나를 발견한 것 같고 또 그 발견 속에서 우리 복지관 관계자 여러분들의 칭찬이 저에게는 째째기였습니다.
세상에 새로운 것을 소통하고 또 내 이야기, 내 아이들의 이야기를 영상에 담는 일은 제 인생의 새로운 길이라 생각합니다. 자기의 살아온 과정을 하나의 필름으로 해서 남긴다는 건 진짜 소중한 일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우리 복지관에 해주신다는 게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맛내는 할머니라는 음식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소소하게 만드는 음식. 저는 밥상을 차리면서 촬영을 합니다. 이 시니어 유튜버 교육이 아니었으면 저는 유튜버 시작도 못했을 거예요. 많이 봐주세요. 부탁합니다.
어떤 군의원님하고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군 기관의 활동에 대해서 국민들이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니어 유튜브가 소통의 문을 열고 교류가 되면 이 증평군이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한 증평군이 되지 않을까 부탁하시는 걸 들을 때 굉장히 힘이 되고 보람을 느꼈어요.
내년에는 초정 행궁에 우리 전통 발효 장독대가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 오신 분들을 또 영상으로 많이 담고 싶습니다.
내년에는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이제 정말 멋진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할 거예요.
우리 전우들이 남의 도움만 받다가 남을 도와주는 그런 일 등 국민이 됐는데 그거를 우리 후배 시민들이 모르고 있어요. 잊혀져 가는 거를 다시 되새기는 그 영상 아카이브가 있다란다면, 제가 그 한 편이라도 만들 수 있다면 정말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남기는 게 없잖아요. 옛날에는 유서, 문서로 남겼지만 지금은 영상으로 남기는 게 참 좋겠다. 제가 이렇게 홍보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영상 자서전을 배워갖고 요걸 활용을 하니까 젊게 살 수 있고 이렇게 활기가 넘치는 생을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바빠서 많이 찍지는 못했지만 내년에도 한다면 적극 참여를 해갖고 찍고 싶어하는 사람을 발굴하면서 그 사람의 삶을 갖다가 이렇게 조명해주는 역할을 갖다가 계속 해보고 싶습니다.
나도 조금이라도 배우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줬기 때문에 내년에도 재수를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각박한 세상 속에서 또 새롭게 피어나는 이런 어떤 유튜버 활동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같이 나이가 이제 칠십이 됐잖아요. 근데 이걸 하면서 내 머릿속에 기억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삶에 대한 형태라 그럴까? 이런 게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주 대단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다시 참여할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좀 많은 분들에게 은혜를 갚는 그런 시간으로 남은 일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니어 유튜브 박갑수,
이명희,
정기호,
박옥렬, 김진숙,
권오중,
유근숙,
채동옥,
김다연,
이춘호, 민병붕,
홍정자, 이영애입니다.
박진하,
장천배,
강길주,
한상국,
김태자,
송영옥,
김규천입니다.
이종주, 내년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